레이더 하나 컷.
총소리 지금 우리지.
어, 레이더 둘 컷.
위치 어디야?
나 여기 long.
T자 진입? 얘는 뭐야? 얘도 레이더인데?
Raider, raider. 응. 어디?
오, 맛있는 거 하나도 없는데?
어딨어, 레이더? 어디?
내 앞에.
아, 맞아. 내가 잡은 거.
맛있는 거 하나도 없는데?
맛있는 거 있네. TC800.
내가 먹었어.
가자, 블랙. 정비하러 가자. 이거 울리고 가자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튕겼어?
뭐야, 나 왜 핑 170인데? 나도 희재랑 똑같나 본데? 여긴 안 되나 보네.
님 살렸다.
왜 뭐 나왔었어?
어. 파워 세이브.
또 165 왔다 갔다 했네. 한 번씩 튀나 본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님 죽었어? 유저 컷? 사탄 중. 일단 유저가 둘 죽었는데 저거 먹고 나가도 좀 배부를 것 같기는 해요.
Я вас, уёбков, давил, блядь! Давлю и буду давить, нахуй!
둘 컷? 총알도 더 이상 없고 이거 빨고. 카이만. 헉, 500달러? 이렇게.
요것도 좋지. 아, 이걸 가져가는 게 이득인데 TC800을 쳐내야겠다. 블랙. 이렇게. 아, 깜짝 놀랬잖아. 진짜 개 깜짝 놀랬네.
Внимание, охране! Санкционированные действия в секторе 9.1.
다 컷. 다 잡았고요. 가방. <laughs> 치사하다니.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짓입니다. 근데 내가 걱정되는 건 raider가 이 앞에가 한 마리일 리가 없어. 아, 두 마리일 리가 없어. 두 마리가 끝이라고? 그럴 리가 없는데. 헉! 아싸, 입장료 공짜. raider 발견했죠? 그러니까 이게 웬만하면은 셋에서 4명 무조건이야.
야, 너네 왜 고장났어? 두 명 더 보내고.
수류탄이 아니라 EMP 맞았나?
고장나버렸네, 애들이. 정말 요즘 raider들은 좋은 걸 안 가지고 와요. 이거 봐, 이거 봐. 다 쓰레기만 들고 와.
충분한 수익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
헉! 아스발은 챙겨갈 만하지. 그러면 요걸 떼고 너를 여기에 붙이고 버리고 요걸 챙기고 도끼를 챙기고 버리고. 탄 정리 한 번만 할게요. 까마귀가 다행히 아니었네. 일단 삽탄부터. 나는 왜 항상 탄을 많이 많이 아무리 많이 챙겨와도 탄이 모자르지? 그럴 수 있지. 이거 아까 잡은 거잖아. 칸성비로 따졌을 때 요건 가져가도 괜찮아. 가져가서 정리를 해줍시다. 요거 챙기고. 아, 이거 티비104는 또 챙겨야 되는데? 이건 또 얘기가 다르지.
요렇게. 지금 7분 남았어요. 요거 또 떼가고 또 떼가고. 인텔 없고요. 여기도 인텔은 없고요. 7분. 골드체인, 비트코인. 이거 여는 건 나 좀 무서운데. M4 안 가져가고 애쉬, MPX. 이거 비싸. 이거 지금 되게 비싸. 챙기고 4분. 밥 한입 하고 더 들어갈 구멍이 요렇게 두 칸 만들어 놓고 인텔 체크 확인. 멜도닌, 검안기, 레벡스 없고 SJ6, 뮬, ETGC 3분. 이러면 이제 털꽃 다 털었나? 더 없나? 수류탄. 탈출. 어우, 달달하게 먹었다. 제법 그럴싸하게 먹었네요. 29,000이야 경험치. 유저 하나, raider 13. 그래서 제가 돈을 좀 많이 벌어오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팔아보니까 한 200? 250 정도밖에 못 벌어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드릴 게 어떤 게 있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다가 제가 가지고 있어도 별로 쓸 수 없는 리퍼랑 RS32가 있더라고요. 저는 어차피 열상을 가지고 있어도 잘 쓰지 못하는 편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세트를 좀 드릴 생각이고요. 이거는 한 90만원, 그 다음 RS32가 한 60?
65만원 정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두 개를 한번 세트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늘 그렇듯이 추첨은 댓글 추첨을 할 거고요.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커뮤니티 탭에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Hickory dickory dock, the mouse ran up the clock. The clock struck one.